근데 그리고 오케이, junction 뚫려있죠? Map 다 뚫려있네 뭐 사실상. 그럼 어디 보자. 로만 가드 시키고 아리카 가드 시키고 scavenge junction go. 없네 하나도. 미치겠다. 전자부품 하나도 없어. 아, 건너편에? 그래? 분수대 좀 남았어? 알았어요. 한번 옮겨야지. 조심해야겠네. 한 개. 나쁘지 않네. 오케이. 집엔 다 비었어. 집은 확실히 제가 다 비워서 없어요. 나무 부족할 때 한 번 더 오면 되겠네. 커피충 빼자. 깔끔하네 오늘 그래도. 전자부품 하나 얻었어. 전자부품 진짜 귀하다. 함부로 쓰면 안 되네. 전자부품이 제일 귀해 보니까. Component 나무는 이런 거 거래되는데 저건 거래도 안 되니까. 애들이 갖고 다니지도 않고. 이걸 한 100일 정도로 잡아가지고 여기다가 막 장사하고 막 이런 거까지 하면 진짜 재밌을 텐데 아쉽다. 아, 대체.
전자부품 3개. 추가. 설탕은 만들 수가 없으니. 대기조. 정확히는 저 퓨어 알코올이 넘치는 거지 술은 안 넘쳐. 술은 7밖에 없어. 아, 밥 먹어라, 밥 먹어라. 캔통조림 하나 먹어라. 냈다. 담배 몇 개 남았어? 충분하네. 슈퍼 한번 가보자. 슈퍼. 슈퍼가 내가 알기로 전자기기가 2개인가 있어. 확실한 건 2개.
마켓? 5인이 다 같이 기타 쳐? 그러네. 야, 기타가 두 개인데 둘이 같이 치면 어떻게 되냐? 해보자. <laughs> 어차피 나와두는 거. 예. 소리 하나만 한다고? 이런 씨. 이미 만들었는데? 그런 거 쓸데없는 것도 해보셨구나. 취소. 저기 이미 해보셨으니까 하니까 뭐 굳이 할 필요 없고. 물은 23개. 기타. 이거 업그레이드하는 게 제일 급할 것 같아, 이거. 그죠? 헬멧, 방탄조끼 이런 거. 그래, 안 다치지. 아, 업그레이드 게 너무 많아, 지금. 저거 허브 업그레이드 하면 뭐 어떻게 돼? 허브 업그레이드 하면은 뭐 야채도 기르고 그러는 건가? 총알을 못 만들어, 지금. 넘기자. 슈퍼마켓 쓸자. 나머지는 all sleep하고. 83%. 깔끔하네, 여기 뭐. 아, 좋아, 좋아. 야, 시작부터 두 개야. <laughs> 내가 최소 두 개랬지. 최소 두 개. 시작부터 두 개야, 지금. 잠깐만, 이거. 아, 뭐야. Lockpick. 아, 한 번 더 오긴 좀 그런데.
근데 저기 라커룸에 별거 없어요. 제가 저번에 따봐서 아는데 대박 정도는 아니고 뭐 있었더라. 뭐 그냥 대충 책하고 뭐 그런 거 쓸데기 없는 거 있었던 것 같은데. 와, 나이스. 지금 집에 3개 있지. 하나만 더. 아, 이거. 아, 깝. 한 개만 더 있으면 2단인데. 아, 2단이 아니라 하나 딱 업그레이드 하는 건데. 맨 왼쪽 윗방? 거긴 내가 없을 텐데. 어? 나이스. 이거 왜 안 봤지? 여긴 진작에 제가 다 털었어요. 내가 털고 남긴 것들이야, 사실상. 슈퍼마켓 다 털었다. 깔끔하네. 야, 시거렛에다가 뭐 설탕도 3개 얻었고. 대박이네요. 나이스. 빠져나가지. 아, 저기 못 딴 게 좀 아쉽긴 한데. 기어는 오히려 흔해. 기어는 잘 얻을 수가 있는데. 나 지금 기어 쌓인 거 봐. 기어 40개인가? <laughs> 기어는 엄청 쌓였어 지금.
뭐 업글 할까? 알아, 알고 있어요. 컴포 40개 들어가네? 헐, 개극혐? 도끼가 없나 지금? 허브를 업글을 시키면은 허브 full up 시킨 건가 저거? 메탈 업글밖에 할 게 없네? 그지? 믹서기도 있어야 되고, 예, 온도계랑. 온도계 하나 있어요 지금. 믹서 하나. 상해놨다. 좀 붕대 하나 써야겠다. 나머지는 뭐 weapon parts, 술, component, 딜. 기타 팔까? 아, 기타 팔자. 기타에 안 살 텐데? 기타 안 좋아할걸? 되네? 아, 기타 비싸긴 뭘 비싸냐. 기타 뭐 비싸다고 그렇게 얘기할 때는 개쓸모없네. 기타 다 팔아야지. 기타. 뭐야 이씨. 기어 쓸모도 없는데. 연료나 사야겠다. 연료.
아, 왜 이렇게 안 껴줘 얘. 쫀쫀하시네 이분. 총알. 아, 총알 필요하다. 주역이 2개 주고 마무리하지 뭐. 네. 깔끔하다. 가. 자, 연료가 21개. 뭐 전자부품 충분하고, component 60개, 나무 51개, 그다음에 담배도 샀고요. 깔끔하네요. 좋았어. 깔끔충 좋고요. 그럼 이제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있죠? 아, 씨. 진짜 그렇게 벼르고 벼르던 거 드디어 하네. 아, 이러면 지금 온도계 하나 남았나? 온도계 그때 왜 만들었었냐면 저거 난로 업글하려고 그때 업글해서 저기 했던 건데, 난로 업글 지금 가능하긴 하거든? 근데 안 할래. 저거 난로 부셔버릴 수 없나? 이번에 좀 업글하면 부셔버려야지. 씨. 난로 도끼로 부셔지지. 방탄조끼 하나, 도끼 하나 만들까? 오, nice. Component 20개 들어가네. 총알 20발. 방탄조끼 하나 있어야지 그래도. 허브 업글? 허브 업글은 저 허브가 근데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중이라서. 허브도 8개. 허브에 온도계 안 들어가잖아. 허브가 히트 램프에다가 전자부품 4개였나? 가든 저거 장난 아니야 저거. 로만 재우자. 야채가 없어. 야채가. 필터 몇 개 있지? 필터 없나? 컴포 10개 남았지. Component 다 썼네 금세. 효자네 한번 들려야 되나? 효자네 약통 들고 해야겠네. 나 약을 왜 이렇게 많이 만들었지? 약을 엄청 많이 만들었어 지금. 도끼로 부실 순 없네요. 그렇군. 잘못 클릭하면 도끼로 날아가 버려서.
아, 취소하면 업글 가능한데, 아, 근데 어차피 완성되고 있으니까. 어차피 지금 업글도 불가능하고. 연료가 현재 21개, 물 44개, 눈, 아니 눈 어쩌냐 이거 눈. <laughs> 2층 침대는 거의 뭐 공석이야 지금. 이런 handyman이 필요해. Handyman 있었으면 전자기기도 하나 아꼈을 거 아니야, 그지? End day. 상태 좋구요. 어딜 간담. Some parts. 지금 내 필요한 게 뭐지? 전자부품? 집창촌이 여기가 뭐 component 없지? 3일 전에 내가 여기 방문했구나. 웨어하우스 너무 위험해. Small apartment는 뭐 거의 없었고. 가보자 일단 한번. 좋은 약 하나 들고 와야지. 두 개. 약 두 개면 충분하지. 뭐. 안녕 효자야? 여기는 항상 약이 필요하더라. 어? 전자부품! 물 많구요. 오, 나이스. 요새 좀 흥하나 보다, 너? 그래서 보자. 톱이 5개. Cigarette 좀 필요했는데 잘 됐다. 딜.
물은 충분하고 weapon parts 8개. Weapon parts 필요한가? Lockpick 6개. Lockpick 좀 만들긴 해야 되는데 lockpick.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넣어주는데? 캔 통조림 좀 살까? 예, 근데 통조림 비싸 얘. 하나까지 채워주네. 안되네. 예. 당연한 거겠죠? 담배? 담배 tobacco. 이렇게 담배 tobacco하고 lockpick에다가 이렇게 하지 뭐. 아, 근데 이것도 좀 그렇다. 톱이 우리 집에 몇 개 있지? 톱 충분한가? 빠루 없지, 빠루. 빠루 하나. 물? 빠루 한 개 있어? 아, 그래? 물. 오케이, deal. Deal. 두 칸 남았는데 이렇게 한 다음에 두 칸 남았다 했죠? 물 하나에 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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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나 component 사러 내가 약 가져온 건 좀 오바였다, 그지? 버그가 아니라 몰라요, 이상. 아씨, 야, 하루에 총알을 11발씩 쏘면은 어쩌라고. 배공팡? 컴포 몇 개 있어? 40개? 야, 물은 이제 더 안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. 총알 만들려면은 총알 이게 애매해요. 근데 총알 만들려면은 아, 컴포 많구나. 좀 전쟁이라서가 아니라 이렇게 살아도 되겠다. 다 컴퓨터 한 대만 깔아주면 딱 이제 파수들 <laughs> 멈춘 게 아니라니까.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, 저게 지금. 어? 야! 거래! 전자부품. 얘한테 한번 테스트 해볼까? 뭐야, 야, 뭐야. 어, 아니네? 거래 아니네? 힘 셀 것 같아. 지금 잉여가 슬라타 너 갔다 와라. 갔다 와. 뭐지? 방 문 안 열고 간 것 같은데?
뭐야, 물도 너무 많아. 물 66개야. 허브 완료 직전. 허브 업글 하고 싶기도 하고. 딱 취소 누르면, 예, 극혐. 5개. 아, 아니지. 7개 필요하네. 7개. 7개 필요합니다. 업글하는데. 7개. 전자 7개. 극혐이네. 라디오 체크 한번 들어가 볼까? Peacekeeping? 이제 얼추 끝나가는 것 같다. 안돼. 나 뭐 딴 데 가지도 않고 그냥 효자네랑 슈퍼마켓, 스나이퍼 정션, 또 뭐 교회 없죠? 호텔 끝.